자, 이번에는 원주로 달려왔습니다. 자, 원주 현장 인허가 받을 때까지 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인허가가 진행이 돼서 공사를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 이번 현장에서 좀 쇼킹이었던 거는 바닥을 보시면은 어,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략 한 육십 전 정도 나오는데 이 육십 전 정도 되는 이 바닥에는 온돌이 깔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지난번 현장부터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어, 자꾸 이렇게 폐기물이 많이 나오는 현장이 어, 운영이 되다 보니까 어, 폐기물로 인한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어, 이번 현장의 폐기물은 컨베이어를 사용을 해서 어, 반출을 할 예정이고요. 어, 역시나 해당 현장도 모두 구조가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일부분이 이렇게 어, 철거가 됐는데 해당 현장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벽은 다 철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어, 보강공사도 진행이 돼야겠죠. 보강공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조적벽 상부에 인방이 있기 때문에 이 인방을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어, 외벽체에 연결되는 H빔이 설치가 돼서 어, 이 인방은 기존의 내력구조 역할을 하면서 어, 새로운 보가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존재하고 있는 벽도 모두 마찬가지로 철거가 되고 어, 상부에 어, 인방을 활용을 해서 H빔을 새로 설치를 해서 어, 내력구조를 신설을 해줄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폐기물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어, 이 폐기물 역시 외부로 반출을 할 겁니다. 외부로 반출할 때는 컨베이어를 사용해서 어, 이십오 톤 덤프트럭에 상차를 해서 반출을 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앞쪽 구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어렵게 올라왔는데 어, 앞쪽에서도 보시면 철거될 벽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인방이 굉장히 견고해서 어, 이 인방을 활용을 해서 어, 기존의 내력 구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철판 보강을 해서 어, 새로운 H빔을 설치를 해주면 어, 그 구조 자체가 새로운 내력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기존 구조를 활용하면서 구조 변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도 마찬가지로 어, 조적벽 구조 변경을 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여느 현장과는 다르게 인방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견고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이 인방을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H빔을 설치를 하면은 어, H빔 물량도 줄일 수도 있고 이 인방 자체를 철판 보강을 함으로써 어, 기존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어, 내력 구조로서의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도 새로운 구조체랑 연결이 돼서 이 변경되는 구조에 대해서 지탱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보강 현장은 조금 어, 멀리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 주 내로 모든 부분을 철거를 하고, 철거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 폐기물은 모두 다 반출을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보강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저희가 씨엠오 컨설팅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변경되는 구조에 있어서 어, 스케치를 해서 어느 정도의 공사 비용이 들겠다라고 어, 예상 견적과 공정표와 어, 여러분께서 제시해 주시는 어, 공사 금액에서 얼만큼의 공사 범위가 가능한지 어, 시공평가 보고서를 통해서 어, 눈으로 보면서 어, 공사 범위 그리고 공사 내용을 어, 체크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현장이 진행이 되고 저도 내일 모레부터는 작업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어, 작업을 하면서 한 번 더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